그다음에 너의 드라이버를 지금, 가, 지금 고르고 있어요 가까운 데서 뭐냐 이거 진짜 다왜 왜 여자분이시냐 다 챙겼어요 여자분이 이렇게 열심히 또 일하시는 거 보기 좋다 보시면 이렇게 어디로 오는지 이 위치까지 다 나와요 몇번에 이렇게 걸리고 하는지 히아 셀토스 블랙 PDS 번호 이차 이 아, 지금 온차 이거 타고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<laughs> 올라 Buenos dias in t right 라시아스. 원, 두, 쓰리. o Thank you. 친절하게 이렇게 다 해주시고요. 자 갑시다, 여러분 우리. d s t o y Expreso. 라시스 올라. Estoy Transmission o 음. 코레아. 자 이게 클레비를 부르면 이렇게 좋은 차가 오는구나. 와 택시보다 더 저렴한데. 클레비50% 할인도 되죠, 여러분. 두 번. 그 다음에 투라이드. 자지금부터 이제 톤유를위해미한로 한번 습니다 저는 겠습니다 많은 a u n r e a a s t i d o a q u 요 o s 방os, 방 o 스바 s 방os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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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방os. 방os. 방 s 방os. 방 s 방os. 방 o <웃음> <웃음> 클라비라고, 여기 여러분, 기아에요, 기아. 고레아노카. 어. 한국, 한국 차인데 되게 좋은 차가 왔는데 여기는 약간 여성 그 기사분들이 많네요. 이분이 이제 모시는데 이게 지금 기아차를 가지고 오셨네. 보여드릴게요. 클레비파이가 이게 여기 예상 시간도 나오죠. 보시는 것처럼 언제 도착하는지 이걸 보면서 예상 몇분 후에 도착하는지를 체크를 하시면서 가시면 될 겁니다, 여러분이 나중에 갈 때. 그럼 이게 이분이 노선대로 잘 가고 있는지도 따라오고 있고요. 우리를 어디로 어디로 가고 있는지도 쭉다 보이고 있죠, 여러분. 요거 대로 가면 되는 거예요. 3 4 살의 기아차라니, 그렇지? 기아차가 비, 비싼 거 아닌데. S S 카로, S 카로, 기아, S 카로, C 이런. 슈퍼카로. 슈퍼카로, 바스탄테카로 아, 진짜 비싸대요 여기서 기아가. 예. 여러분 우리나라 돈으로 여기 3천만 원 정도, 5천만 원 정도 한대요. 이거 와 미쳤다. 3천 미. 다. 여러분 이거 여기서는 슈퍼카래요 거의. Estas es n u m e r o de a u d i o s 오늘 뭐 하냐고 물어보라고. q u 세 hace hoy? s t a b uh a bajo hasta las c u a t h 아. Estas. Soltero. Soltero. 아, mi casado. Casado. 결혼했어요. c a s 싱글이래요 싱글 솔테로구는이친에오시면이제 여러분 같이이제저같이 아닌 이제 여러분 친구이친로는이 친구는 이제이 친구는 이친구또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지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요여이친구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구 레피코 도도 말고 아, 이 sí. 아. 아, 네. 응? 아, 이제 여기 왔어, 여러분. 이제 우리 다 왔고 여기입니다. 네. 여기가 바로 우리가 갈라는 바오스를 가는 아, here is the e right? sí, 아, e n t r 아, e n t r 아하. g r a 왜싸 막을래? 왜을래싸 막을래? 을래왜싸 막을래? 왜싸막을 아. 왜싸 막을래? 왜싸아을래왜싸막 그리고 팁은 여러분, 여기서 이렇게 줄 수가 있어요. 어, 그 다음에 이렇게, 피니시 팁을 하면은, 팁으로 딱 됩니다. 이렇게, 기아차 같고요. 이게 직접 줄 필요 가 없는 거예요. 오토매틱하게 이렇게 주면 돼요. 팁을. 아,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고, 거기 에팁 주는 거, 클릭하는 게 있어. 거기 그 클릭하면 되거든요. 지금부터 여기서는 이제, 터미널 큐템보라는, 큐템베라는 곳이고, 이제 여기서 우리는, 반여가는어바가는 어, 버스를 타고 갈 겁니다. 가볼게요. 뭐야? 여기 테리푸가 테리파가 있네. 어 바사도 테리파. 뭐지? 여기 들어가는데 그게 있나 보네뭐그 통행세 같은 게 있나 보나? 응, 이거 이거 내야 되나 보네.

오늘 제가 만든 여행팀 영상이 유용하다고 생각되시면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. 아, 그리고 끝으로 저 에세이 책 나왔어요. 제가 어떻게 우울증과 강박증 같은 불안장애를 완치하고 지금처럼 행복하게 여러분과 소통하고 있는지에 대한 인생 꿀팁이 담긴 책입니다. 무엇이든 할수 있다는 마음으로라는 이름이고요. 이 무엇이든 할수 있다는 마음으로 교본문고 구매처는 아래 고정 댓글로 남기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. 바이.